21세기 병원 환경의 변화.
여러분은 변화에 실패한 기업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변화가 다가올 세상을 예측하지 못하고 또 변화에 적절하게 준비하고 대응하지 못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가오는 21세기 의료 서비스 환경의 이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1세기는 소비자 중심의 시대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야말로 웰빙의 시대에 살고 있고 또 SNS 등 정보 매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의료 소비자라는 이야기가 낯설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병원들은 규모화 서비스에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병원들이 자신들의 브랜드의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무한 경쟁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변화를 넘어 혁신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부르짖는 많은 병원들이 있습니다. 우리 병원을 방문하시는 많은 환자분들 중에 20%의 환자들이 결국 우리 병원의 수익을 창출하게 됩니다. 한국 소비자들은요, 독특한 소비 스타일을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센소노미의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센스와 이코노미의 합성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얼마 전부터 전 세계적인 영향을 받게 되어 불황이 지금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돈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현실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소비자의 스타일이 어떠냐, 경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을 구매하기 전에 우리는 이성적인 부분으로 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성적인 선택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성적인 부분 또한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센소노미 스타일이 어떠한 것인지 한 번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감각적이고 육감적인 소비 성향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장기적인 불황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은 여성들의 스커트의 길이는 점차 짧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자극적인 것들이 유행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데요. 립스틱 혹은 색조 화장품들이 좀 더 자극적인 것들, 육감적인 것들, 감각적인 것들을 많이 선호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식도 매운 음식을 선호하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소비 형태가 감각적이고 육감적인 소비 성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인데요. 돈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품의 물리적인 가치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상품을 구매함으로써 감성적으로 얻는 나의 혜택이 무엇인가를 신중하게 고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 한 푼을 쓰는 것에 아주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돈 한 푼을 쓰더라도 상당히 정보를 수집하고 꼼꼼하게 비교 분석하는 스타일이 바로 이러한 스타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1세기 조직의 수명은 어떨까요? 무릇 인간의 수명은 100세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직의 수명은 반비례해서 30년을 넘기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향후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어 우리를 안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21세기 조직의 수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바로 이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성공은 잊어라. 얼마 전 모 기업의 회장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이 모 회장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제의 성공이 과연 오늘의 성공으로 또 내일의 성공으로 이루어질까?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윈의 진화론에 따르면 지구상에 살아남은 것은 강한 것이 아니라 환경에 잘 적응한 것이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하는 이러한 환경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준비하는 조직만이 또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시대별 기업들은 어떠한 생존 전략으로 경쟁력으로 지금까지 왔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0년대에는 어떠한 것을 차별화를 했을까요? 가격의 경쟁이 있었는데요. 고가의 가격이 아니라 저가의 가격 경쟁 시대를 볼 수 있었습니다. 90년대로 넘어오니까요. 약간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저가뿐만이 아니라 품질도 아주 중요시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2000년대로 넘어서면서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중요하게 고객들의 인식 속에 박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2000년대에는요, 고객 서비스의 경쟁이 상당히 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넘어가서 2010년 이후에는요, 가치의 경쟁으로, 가치의 경쟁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생존 경쟁력이 고객 만족을 얼마나 경영에 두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병원이 잘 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부분들이 필요할까요? 물론 많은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요, 그 많은 요소들 중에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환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병원을 선택할 때 어떠한 것들을 많이 보십니까? 라는 이야기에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의 많은 환자분들은 훌륭한 의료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그만큼 의료진에 따라서 많이 선택 요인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적극적인 병원의 홍보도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이 훌륭한 의료진이라고 하더라도요, 알아야지 가게 되잖아요. 따라서 TV를 통해 나온다든가 버스 광고를 한다든가 이렇게 적극적인 병원의 홍보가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는 마케팅 활동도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친절 서비스는 비용이 앞에 세 가지보다는 좀 적게 들어가지만 효과는 상당히 크다라는 우리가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즘에 많은 병원들은 이 앞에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면서 이 네 번째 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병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림에서 보니까요, A병원은 상당히 보기에도 깨끗하죠. 그런데 B병원은 어떻습니까? 예, 아주 어둡습니다. 건물이 언제 지었는지 옆에 있는 나무도 앙상해서 별로 가고 싶지 않습니다. 왠지 저 병원에 가면 내 병이 더 아파올 것만 같습니다. A병원은 시설도 리모델링해서 많이 깨끗하고요. 또 안에 들어가 보니까 시스템도 편리합니다. 의료진들도 친절합니다. 반면에 옆에 있는 B병원은요, 보기에도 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낡아 있고 시설도 불편하고 시스템도 불편합니다. 더구나 의료진들도 그다지 친절하지 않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느 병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제가 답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그 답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